기름 짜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얘가 딱 2kg 갖고 온 건데 밑으로 나오는 거지.
아이고.
이렇게 묶어서 여기 열어서 나오는 거야. <laughs> 야, 제대로네. 사장님 여기서 몇 년 하셨어요?
나?
예. 아, 46에 시작해서 88세요. 이야.
만 먹고 하고 술 먹고 됐습니다.
야, 40년 넘게 하셨네. 대단하다.
아니, 자손들이 무더기 할 거 아니야? 예? 자손들이 무더기 할 거 아니야? 자손들이 못하게 해주고 내가
내가 하는 거지, 뭘.
아, 심심하면 집에 혼자 뭐하러 있어. 애들도 다 중가에서 다 직장 잡고 다 나갔는데. 노인애들 집이 경로당에 가서 놀지.
아,
경로당에 수다들만 떠있으면 누가 경로당을 댕겨.
그걸로 여기다가 해서 여과지 한 역할을 하는구나.
그래도 이런 거 하는 게 나아. 경로당을 누가 들어가. 쓸데없이.
아,
남 숨돌이라고 그러지.
한 10분은 볶은 것 같네. 아, <laughs> 오, 둘러보는구나. 뜨거워서.
기름 한 대씩 나가. 한 대씩 나가. 참기름, 자기름, 참기름 다.
기름의 향기가 납니다.
어?
기름 냄새가 나요, 향긋하게.
맞아.
야. 이 기계도 그럼 40년 된 거예요?
응?
이 기계도 계속 쓰시는 거예요?
그래. 그때 샀으니까 내가 그때까지.
그때 사서 지금까지 쓰는 거예요? 이야. 옛날 게 안 고장나.
이게 이리 넘어가면 저선 나가서 터져도 거기 내려, 여기 가기 전에 끄면은 끄고서 짜도 괜찮은 거예요.
예. 예. 아. 그래서 거기다 금거 놓으셨구나.
그러니까 이 기계를 잘 조정을 잘.
이해를 하면
조정만 잘하면 괜찮아.
온도가 안 올라가게
여기까지만 안 끄면 터지니까는 거기까지만 안 가면 괜찮아.
터진. <laughs> 이것도
이게 글씨가 커서 잘 보이니까, 글씨가.
예.
이렇게 조정만 잘하면 괜찮아.
이게 따뜻해요. 따뜻해서 이렇게 하면 다 부스러집니다. 오, 1kg인데 한 병 나오네. 이야. 한 병하고 조금 넘게 나오게 생겼네. 가스도 켜고 전기도 켜서 전기로 회전을 하고 가스로 밑에서 볶고 그렇게 하시네요. 이야.
또 넘치지 않게.
이제 꽤 이러 말렸어요, 참.
예. 2번 타자는 참깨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또 구하지 마.
네.
잡아, 잡아.
예, 예. 너무 많아서 퍼내시게요?
아니, 너무 짜노.
그러게요. 넘어서. 이렇게 하면 이것도 누가 가져가겠네?
팔지요, 모아서.
그러니까요. 똑대기 안 잡아줬다고 혼났습니다. 이거는 이제 구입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판다고 하셔요. 딱 두 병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참깨도 이렇게 이제 열이 너무 오르니까 껐다가 다시 켜십니다. 꺼도 얘가 들어가네. 오. 이 내부에 열이 오르는가 봐요, 아마. 열로 압착을 하는 것 같죠? 신기하네. 온도 올리는 거를 열을 끄니까 벌써 여기 기름이 안 짜지고 이렇게 들깨가 그냥 생 들깨로 눌러지기만 하고 그냥 나오네요. 드디어 다 나왔습니다.
아이고.
끝났습니다. 다 나오니까 이렇게 가루만 나오네요. 여기서도 기름이 나오네?
찌끄레기.
아, 찌꺼기가 그렇게 나오네.
찌끄레기 나오네.
기름 끝났습니다. 2kg 가져와서 두 병하고 조금 남았습니다.
엄마 끝났어요. 얼마예요, 사장님?
5,000원.
5,000원입니다.
야, 이거 다 이거.
내 거 아니라서 먹어보는 게 아니고
아니요.
색상이 얼만큼 예쁘게 나왔나.
아, 색깔 괜찮아.
조금만 따라와요, 엄마. 됐어, 됐어. 너무 너무 볶아지긴 했다. 아이, 됐어요.
아니야, 덜 볶아졌네.
덜 볶아졌다고? 너무 시커먼데?
너? 너만 이거 저거.
맛은 생기름하고 그냥 들기름하고 중간 맛 정도 되네요. 고소한 맛은 좀 덜하다. 그죠?